쥬비스를 오게 된 이유는 제가 오월에 어, 예식이 있어서 어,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돼서 음, 뭐 지인 소개로 왔고요. 다이어트에 항상 관심이 많았었어요. 그래서 날씬했던 적이 없었으니까 <laughs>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쉐이크도 해봤고요. <laughs> 한약도 먹어봤고 헬스하면서 피티도 끊어서 해봤고 태릉 선수촌에 온 듯한 <laughs> 막 허들 뛰어넘고 막 달리기 하고 운동할 때는 또 적게 먹었다가 또 주말 되면 또 많이 먹게 되니까 그게 요요가 오더라고요. 노력한 거에 비하면 효과 없다고 봐야죠. 쥬비스랑 비교했을 때. 건강해진다는 느낌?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해서 살 뺀다는 느낌도 있지만 아, 내 몸이 진짜 건강해지는 것 같은데? 어, 피부톤도 달라지고 어, 살도 더 잘 빠지는 것 같고 그런 걸 느껴요. 다이어트 할 때 저는 일단 체중이 줄어야지만 되는 줄 알았는데 내장 지방을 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려면 세끼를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으로 먹어야지 그게 효과가 크다고 해서 했는데 어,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. <laughs> 특이한 게 체중에 맞게끔 그 식단을 알려줘요. 뭐, 어, 저한테 적정량을 맞춰서 해주니까 그런 점에서 되게 좋았고, 제가 식단 일기를 작성을 해요. 그러면은 뭐 잘못된 게 올라오면 바로바로 잡아주시고, 저도 그거에 맞게끔 아, 이런 건 잘못됐구나, 이런 거 잘 됐구나, 그런 거에 대해서 어, 지식을 얻고, 그래서 앞으로 더 이런 거는 이렇게 고쳐야 되겠구나, 그렇게 해서 케어를 해주시니까 저한테 많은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아요.
어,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거는 식습관 같아요. 밖에 음식들이 짠지 몰랐어요. 근데 쥬비스에서 추천한 대로 한식 위주로 먹고 이렇게 현미밥에 밥 한 번에 반찬 한 번 해서 먹었는데 그러고선 외식을 하면 헉, 엄청 짜요. <laughs> 그걸 느껴요. 예. 그래서 찬물을 막 벌컥벌컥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얼음 씹어 먹는 것도 좋아하고. 근데 체온 조절을 되게 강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도 따뜻하게 마시고 한 모금씩 천천히 이런 식으로 먹으라고 해서 아, 물을 무조건 많이 먹고 벌컥벌컥 먹어서 좋은 게 아니구나라는 걸 쥬비스 와서 처음 알았어요. 생활에 활기를 주는 산소 같은 쥬비스? <laughs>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, 어, 산소 같은 쥬비스?